올려볼까? 스토리 한다고? 아, 이거 뭐라고 한다고 하지? 라이브 한다고?
응. 지금 십삼 초 돼도 아무도 안 들어와.
아무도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긴 지금 너무 아침이라서. 아, 이렇게. 이렇게 찍어봐.
이렇게 올려볼까?
효봉아, 좀 너라도 들어올래? <clears throat>
아무도 안 들어온다.
꺼야겠다.
아, 그냥 한 켜놔봐 봐봐. 혹시 모르잖아.
딱 삼 분만 기다릴게요.
삼 분은 무슨 한 십 분 있어야지. 이제 아침인데 갑자기. 근데 다 일하니까 오후에 켜야 된다. 어제 저녁에 켤걸.
오늘 토요일인데?
아, 맞네. 인스타에 한번 올려볼까?
어? 안녕하세요.
어? 진짜 누가 들어왔어.
들어오신 건가?
어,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띄워놔 이렇게 소리가 들리나?
어, 들어오셨다.
우와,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laughs> 한 명 들어오셨어.
저희 지금 <laughs> 라이브 처음 해봐요. <gasps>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 첫 라이브의 첫, 첫 방문자세요. <gasps> 감사합니다.
우와.
와. 저희 지금 여행 왔거든요. 그래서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여기는 어디일까요? <laughs> 한국일까요?
<laughs>
외국일까요? <clears throat>
너무 신기하다.
음, 진짜 들어오셨네.
음. 아, 우와.
어, 우와, 영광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다낭여행 갔다 오셨어요? 아, 맞습니다. 여기 <laughs> 한국이고요.
맞아요.
<laughs> 여기 저희 촌캉스 중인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 이게 무슨 집이라고 하지? 흙집, 흙집.
여기가 흙집, 흙으로 만든 집인데요. 단양에 와 있습니다.
충남이지, 여기.
어.
충, 충남 맞나? 단양.
저희가 단양에 왔습니다. 아유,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처음이라서 무슨 말 해야 될지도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색해, 지금. <laughs> 어, 신기하다.
와, 저희 덕분에 다낭여행도 잘 갔다 오셨다고 해주시고 뭔가 너무 뿌듯하고 신기해요, 그냥.
진짜. 음, 어. 아,
다들 뭐 하시나요?
다낭 진짜 재밌었는데.
<gasps> 와, <gasps> 진짜요?
아, 진짜요? 어, 신기하다.
아. <laughs>
<laughs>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신기해. 어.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뭐든지 물어봐 주세요.
<laughs>
<laughs> <clears throat> 어, 제가 홍콩 여행 편 올리기 전에 아, 그쵸. 저도 댓글로만 뵙다가 이렇게 진짜 라이브로 소통하니까 어, 신기하고 너무 좋아요.
신기하다.
다낭 좋던가요? <gasps> 다낭하고 호이안, 우와.
어? 다 다녀오셨네. 우와. 우와. <laughs> 신기해.
좋으셨어요?
너무 잘 보냈습니다 돼 있네.
음.
어.
저희도 호이안 또 가고 싶어요.
진짜 한 달살이 하고 싶습니다.
진짜.
한국의 일을 다 제쳐두고 한 달살이 하고 싶어요.
진짜.
<laughs>
저희 진짜 딱 이 틈이 나가지고 어제 여기 단양으로 와서 이제 이따가 한 점심 지나서 다시 집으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복귀해서 홍콩 편 올라가기 전에 이거 단양 편을 빠르게 편집해서 먼저 보여드릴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진짜로?
어.
홍콩부터 안 올리고?
좀 중간에 쉬어가는 느낌으로 해볼까 하는데.
<clears throat> 어. 그 홍콩의 흐름이 안 끊기나요? <laughs> 괜찮아?
아니요, 이제 잠시.
어.
어. 아, 그쵸, 맞아요.
오.
어. 네, 맞아요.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맞아요.
진짜 그 베트남에서 로컬 거리 다 그냥 걸어 다니는 거 너무 좋잖아요.
맞아. 생각보다 안 무섭더라 거기가.
어. 그리고 땀 엄청 나도 그냥 좋은 거.
어. 맞아요. 도전했을 때 뭔가 먹고 이러면 진짜 기분 좋더라고요.
맞아요.
저희가 필리핀 여행을 예전에 했을 때는 좀 무서워서 로컬을 못 다녔는데 여행 갔다 와서 약간 후회가 돼서 베트남부터 도전했었거든요.
아, 네. 와이프분이 부르시면 얼른 가셔야죠.
아, 네. <laughs>
<laughs> 아, 진짜요? 비 소식이? 아, 감사합니다.
아.
즐거운 여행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네.
<laughs>
<laughs> 저희도 라이브는 여기까지?
그럴까요?
아, 네.
그러면 라이브를 다시 한번 준비해서 또 해보겠습니다.
<laughs> 저희는 <laughs>
너무 준비 없이 이거 어떻게 해보는 거지 하고 켰다가 우물쭈물하는 저희의 모습이 너무 웃기네요.
아니, 왜냐면 저희는 사실 아무도 안 들어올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켜 봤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근데 진짜 들어와서 들어오셔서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진짜. 그럼 주말 잘 보내세요.
주말 잘 보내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clears throat>
행복하세요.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어떻게 끄는 거지?
이거 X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어, 맞네.
아.